오늘은 주님은 우리의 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오늘 힘은 히브리어로 게부라예요. 게부라. 게부라는 기멜, 베이트, 바브, 레시, 헤. 그럼 기멜은 뭐라고 그랬어요?
김을 보답하는
주님을 위해서 그 은혜를 보답해 나가는 거예요. 그죠? 사막을 횡단하듯이. 그 다음에 그 은혜가 어디로 들어와요?
마음 안에
그러면 마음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걸 영원한 성전, 하늘나라 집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래서 집 안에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가 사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예요? 바브. 십자가에 반드시 우리 주님은 연합시키는 거죠. 어디서부터? 마음으로부터서. 그 골고다 언덕 얘기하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부터서. 그래서 골고다도 기멜이죠. 은혜를 보답하는 장소인 거죠. 그 다음에 뭐예요 또?
레시.
레시. 주님과 연합되고 난 후에 십자가에서 주님과 연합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난 다음엔 반드시 뭐로 와요? 그리스도. 그렇죠? 그리스도가 우리의 머리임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가 돼요? 그분이 나의 머리가 실존이구나. 아, 이분만이 영이라고 이분만이 온 우주의 온 세상의 온 영의 실체구나를 알게 되는 거죠. 아, 그분이 실존이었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오늘 주님은 우리의 힘. 근데 뭐 거기서는 너희가 다른 사람의 힘을 의지했다 막 이러면서 막 책망하는 장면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힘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오늘도 영원히 은혜로 또 영원히 우리 안에 실존으로 존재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32장 18절에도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올라갔죠. 시내산으로. 그때 모세가 내려오는 길에 여호수아가 모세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백성들이 전쟁이 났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그때 모세가 여호수아한테 전쟁 난 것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건 승전가를 외치는 것도 아니고 저들이 노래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십계명을 깨트려 버리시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거기서 뭔 교훈을 해주고 있어요? 거기에 승전가, 오늘 게부라를 말씀하는 거예요. 저들은 이미 승전가를 부르는 자들이다. 주님의 힘을 가진 자들이다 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계명을 깨트릴 때 반드시 뭐가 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반드시 또 누가 와요? 그리스도께서 오죠. 그래서 반드시 첫 번째 십계명은 깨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것을 뭐라고 그래요? 오늘 힘, 주님의 힘, 게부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온 백성들이 그 승전가를 부르고 있다는 거죠. 승전가라고 해석을 해놨지만 그것이 곧 게부라라는 주님은 우리의 힘이란 말이에요. 원래 여호와의 권능이 아니라고 또 다른 말이 있거든요. 근데 아니는 대답을 받는 것이고 능력이라는 힘은 게부라는 그 은혜를 보답하는 거예요. 힘에. 그러니까 능력과 권능은 같은 거죠. 그래서 오늘 힘이라고 번역해 놓은 것도 권세라고도 해놓고 능력이라고도 해놓고 권능이라고도 해놓고 승전가 이겼다고도 해놓고 다 이렇게 해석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영원한 힘 대신 그리스도를 갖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명기서 3장 24절에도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세상에 어떤 신이 하나님 주님의 능력 같은 신이 어디 있나이까, 이렇게 모세가 얘기를 해요. 천하의 어떤 신이. 그럼 거기서 신이라는 게 엘로힘이잖아요. 엘로힘. 무속 속에 존재하는. 그럼 사람들이 모두가 부르는 것이 신이었단 말이에요. 그들이 말하는 신. 그걸 무속 엘로힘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모든 신이 어찌 하나님의 능력과 같으리요 그랬잖아요. 여기서 능력이 게부라라고 분명히 말했잖아요. 그 은혜를 보답하는 그 하나님. 그럼 그 은혜를 보답하는 그 하나님이 누구예요? 예? 그 은혜를 보답하는 하나님이 누구냐고요? 그리스도죠. 영. 그래서 성령으로만 우리가 알게 되고 성령으로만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육체적인 바깥에서 아무리 얘기를 해도요, 절대 깨우칠 수가 없어요. 우리 안에 있는 영, 성령께서 깨우쳐 줘야 되는 거죠. 그래야 아, 이 진리가, 이 십자가가, 이 은혜가 뭔지 알게 되는 거죠. 오늘도 본문의 힘이라는 것이 뭔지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주님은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 속에서부터 힘이라는 게부라를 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것이 힘인 거예요. 다른 게 힘이 아니고. 세상에는 힘이 뭐예요? 돈 가진 자, 또 권력 가진 자를 힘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안 그래요. 그 은혜를 보답하는 자를 힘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주님이 마음에 갖고 계신 생각은 전혀 다른 거잖아요. 일반 사람들이나 종교인들이 갖고 있는 거하고는 전혀 틀리잖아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끊임없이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사기서 8장 13절로 21절에도 보면 거기도 기드온이 세바와 살문나를 잡아서 죽여요. 죽이고 난 다음에 그들에게 그들의 낙타 목에 걸려있는 장신구들을 취합니다. 그러놓고 뭐라고 그래요? 그들의 힘이나 우리의 힘이나 일반이라 또 이렇게 고백을 해요. 거기서 힘이 게부라예요.
그러면 반드시 세바와 살문나가 어떻게 돼야 돼요? 쉰 올바른 비전들이 어떻게 됐어요? 반드시 모트라는 좋은 죽음으로서의 완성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야 그들이 뭐요? 그 힘이나 우리 힘이나 일반이야. 같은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사람의 육체적인 생각과 사람의 육체적인 방법은 십자가에 죽을 때 그것을 게부라라는 진짜 힘이라고 말한단 말이죠. 그런데 인간이 머리가 좋아서, 인간들이 머리가 좋아서 말하고 머리가 좋아서 행동하는 것을 힘이라고 주님은 절대 말하지 않아요. 인간의 생각이 배제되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생각이 들어온 것 자체를 힘이라는 게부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바와 살문나가 죽게 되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세바와 살문나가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반드시 우리 주님은 한 가지의 비유, 두 가지의 비유를 들어서 당신 얘기만 스스로 독백처럼 하고 있는 모습이 성경 전체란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분명한 것은 뭐냐면 선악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오직 선만 존재하고 그 선악이 구조 속에 있는 우리에게 그 선악으로 갖고 설명해 나가는 거예요, 주님은. 그래서 제가 늘 쉽게 얘기해 줄 때 꿈을 꿀 때 이건 하지 마라, 이건 하라 이렇게 하나님은 가르쳐 준다 했잖아요. 우리는 그렇게밖에 이해를 못하니까. 모든 걸 하라 하라 그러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기도하는데 이건 해라 하지 말라가 돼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선악의 그 선물을 준 나를 통해서 그걸로 말씀하시지만 결국은 우리는 뭐라고 그랬어요? 아, 이걸 통해서 우리 주님은 하나를 말씀했고 의와 선을 말씀하고 계시는구나를 알게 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까지 알게 되는 것이 쉽지 않죠. 끊임없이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놔야지만이 그 어떻게 보면 그 지점에 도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이끌어 주시는 놀라운 삶의 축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열왕기상 15장에도 15장 13절 이하에서도 보면 아사왕을 가리켜 말할 때 그의 지식과 그 재능과 권력이 유대 역대 왕들의 책에 기록되지 않았냐 이렇게 말하면서 그러할지라도 그가 병이 그 발에 들었느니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병은 반드시 우리 몸 안으로 들어와요? 몸 밖에 있어요?
안에.
예, 몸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아사는 이스라엘의 그 솔로몬이나 다윗처럼 전무후무한 왕인데 왜 병이 들었을까요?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배우고 익혀야 된단 말인 줄 믿습니다. 그때 그분의 권력을 얘기할 때 힘이라는 게부라를 거기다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그 은혜를 아는 사람은 반드시 자기의 육적인 생명, 육적인 생각을 내려놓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힘이라니까요. 그걸 갖고 있으면 이 땅에서 아무리 내가 트럼프처럼 왕이 된다 해도 주님 보시기엔 합당하지 않은 거예요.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께서 통치하는 그 길을 걷는다 할 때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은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고